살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해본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물론 지나고 나서야 그 순간이 전환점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어떻게 하면 그 순간들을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나폴레온 힐의 책 성공의 법칙에 나오는 메시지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출판사는 중앙경제평론사이며 옮긴이는 김정수님이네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예상 밖의 시간에 뜻하지 않은 방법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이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저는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전형적인 예를 가지고 있죠. 인생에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일이 어떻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경험이 되었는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 인간이 자기 확신의 가치에 눈뜨게 되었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례이죠. 시카고에서 경험한 것으로 당시 저는 성격 분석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불황자로 보이는 사람이 사무실에 나타나 면담을 요청하였죠. 일을 하다가 그를 보고 인사를 하자 그는 주머니에서 자기 확신이라는 책을 꺼내며 저는 이 책을 쓰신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책은 제가 수년 전에 집필하였던 것이죠. 그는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어제 오후 이 책이 저희 손에 들어온 것은 운명과도 같았죠. 저는 그날 미시간 호수에 가서 권총으로 자살을 하려고 마음먹었었거든요. 저는 세상과 모든 사람, 심지어는 하나님과도 볼장 다 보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책을 보고 나서 새로운 눈을 뜨게 되었고 어제 하루를 견뎌낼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쓴 사람을 만날 수 있으면 그는 저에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고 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 겁니다. 당신이라면 저 같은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진심으로 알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가 말을 하는 동안 저는 그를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관찰하였는데 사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허리멍텅한 눈동자, 얼굴에 드리워진 의기소침함, 열흘간은 손도 대지 않은 것 같은 턱수염과 초조한 태도 등은 그가 이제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었죠. 그러나 차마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 일단은 앉으라고 한 후에 그 이야기나 들어보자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솔직하게 밝혀주기를 요청하였고 특히 어떻게 해서 그가 이렇게 밑바닥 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밝혀달라고 요구하였죠.
그는 상세하게 오랜 시간에 걸쳐 얘기를 하였는데 대략 다음과 같았습니다. 그는 규모가 작은 제조업에 전 재산을 투자하였죠. 그러나 그 당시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공장 운영에 필요한 원자재를 구할 수 없었고 그래서 사업은 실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전 재산을 잃었고 매우 낙심하여 집을 떠나 불황자가 되었죠. 그는 상심한 나머지 자살을 결심할 정도에 이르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저는 그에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의 얘기를 주의 깊게 잘 들었습니다. 저도 당신을 돕기 위해 뭔가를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만 아쉽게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군요. 저의 말을 듣고 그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는 의자에 앉아 고개를 가슴에 묻고 그렇군요 라고 맥이 탁 풀린 채 말하였습니다. 저는 잠깐을 기다린 후 다음과 같이 말하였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당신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당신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이런 재산을 돌려줄 수도 있고 당신이 다시 시작하도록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이 말이 내 입에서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는 벌떡 일어서더니 제 손을 움켜쥐고는 하나님, 그 사람을 소개해 주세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이라고 말한 것은 충분히 고무적인 현상이었죠. 그것은 적어도 그에게 일말이나마 희망의 여지가 남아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니까요. 저는 그의 팔을 잡고 성격 분석을 위한 심리학 실험을 하는 실험실로 데리고 가서 커튼 앞에 세웠습니다. 저는 커튼을 걷어 전신 거울을 보여주었는데 그는 이를 통해 머리에서 발끝까지 자신을 살펴보게 되었죠. 저는 손가락으로 거울을 가리키며 말하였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소개해주기로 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당신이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죠. 만약 당신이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이 사람을 알려고 하지 않는다면 아마 당신은 또다시 미시간호에 가서 자살을 시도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 사람을 잘 알지 못한다면 자신에게도 또한 세상에도 당신은 아무런 가치가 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는 거울에 조금 더 다가가서는 수염이 성성한 얼굴을 만져보며 자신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수분간을 뜯어보고는 뒤로 물러서더니 고개를 숙이고 흐느끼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이미 해줄 수 있는 것을 다 하였기에 그를 엘리베이터까지 데려다 주었죠.
저는 다시 그를 만나게 되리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실 다시 돌아오기에는 너무나 멀리 가버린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러한 교훈으로 새 삶을 시작하게 될지 미심쩍었던 것이 저의 솔직한 심정이었죠. 그는 단지 추락만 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제외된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며칠 뒤 저는 길에서 그와 마주쳤습니다. 백팔십 도로 변한 그를 저는 거의 못 알아보았죠. 그는 어깨를 잔뜩 젖히고 힘차게 걸었습니다. 낡고 초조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말쑥하게 새 옷을 차려입었는데 여유로워 보였으며 자신도 여유롭게 느끼는 듯 하였습니다. 그는 저에게 무슨 일이 생겼으며 어떻게 그 사이에 실패의 상태에서 희망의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는지 얘기해 주었죠. 마침 좋은 소식을 전해주려고 선생님의 사무실에 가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선생님의 사무실을 나와서 초라하고 너덜너덜한 행색에도 불구하고 일자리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회사 사장님이 돈까지 가불해 주어서 선생님이 보시는 것처럼 새 옷을 몇 벌 살 수 있었고 식구들에게 돈을 좀 붙일 수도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성공의 길에 오르게 된 겁니다. 며칠 전만 해도 꿈과 희망, 믿음, 용기를 잃고 자살을 시도했다는 사실이 남의 일같이 여겨집니다. 언젠가는 선생님이 저를 잊었을 때쯤 찾아뵙고 말씀드리려고 했죠. 선생님께서 거울에 비친 저를 가리켜서 제가 몰랐던 저를 소개해 줌으로써 이전의 저로부터 벗어나 참된 제 자신을 찾게 해 주셨으니까요. 말을 마치고 그가 다시 거리의 군중 사이로 사라졌을 때 저는 내 생애 처음으로 자기 확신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했던 한 사람의 마음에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잠재되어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전신거울 앞에 서서 질책하는 손가락으로 제 자신을 가리키며 다른 사람은 일깨웠으면서도 자신을 깨우치지 못했던 교훈에 대해 반성하였죠. 저는 그 전신거울 앞에 서서 사람들이 자신의 내부에 잠자고 있는 힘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을 제 인생의 명확한 목표로 삼았습니다. 제가 말한 이야기의 주인공은 지금 미국에서 가장 크고 성공한 사람 중의 하나가 되었으며 그의 사업은 캐나다에서 멕시코에 이르는 거대한 규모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사실 별로 대수롭지 않게 보이는 것이 계기가 되어 한 사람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연이든 어떻든 인생의 전환점은 스스로에게 자신 있는, 즉 자기 확신 있는 사람에게 더욱 잘 포착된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이제껏 거울 앞에 서서 진실로 자신을 대면해 본 적이 없다면 오늘 꼭 한번 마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